나의 사진 앞에서 울지 마요. 나는 그곳에 없어요.
304명이 희생된 세월호 참사가 일어난 지 오늘로 꼭 10년이 됐습니다. 10년 사이 우리 사회가 달라진 점은 뭐가 있을까요? 권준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경기도 안산에 있는 4.16 생명안전공원 부지. 공원을 짓겠다고 한 곳이지만 허허 벌판입니다. 이 부지는 원래 세월호 10주기를 맞아 추모공원을 완성시킬 예정이었지만 뒤늦게 올해 가을이 돼서야 첫 삽을 뜰 예정입니다. 늦어지는 추모공원 공사처럼 세월호 참사에 대한 진상규명은 10년째 크게 달라진 게 없습니다. 그동안 세 차례나 조사위원회가 꾸려졌지만 누구도 세월호가 왜 침몰했는지 속 시원히 얘기해준 사람은 없었습니다. 자식이 세상을 떠난 이유를 모르는 유가족에겐 마음속 응어리가 지워지지 않습니다.
왜 그 큰 배가 침몰한 거야? 라는 그 의문점에 지금도 가족들은 진짜 알고 싶다. 엄마 아빠들은 더 알고 싶다라는 그걸 위해서 지금까지 싸운 것 같아요. 앞만 보고.
세월호 구조 실패에 대해 책임을 진 사람도 출동을 나간 해경 정장 한 명뿐입니다. 특히 지휘부는 단 한 사람도 처벌받지 않았습니다.
적절한 지시를 내릴 수가 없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죄가 없다는 궤변 같은 판결을 그 어느 누가 수긍할 수 있으며 도대체 어떤 잘못을 저질러야 죄가 있다는 것입니까?
그러다 보니 유가족 단체는 시민들의 기억 속에서 아이들의 모습이 잊히는 게 두렵습니다. 제대로 된 진상규명과 책임자 처벌 없이는 비슷한 참사가 또 발생할 거라고 입을 모읍니다.
기억과 추모 그리고 이러한 재난 참사가 발생하지 않는 하나의 구심점 역할을 할 수 있는 게 저는 세월호 참사라고 생각을 합니다. 국민들이 이 세월호 참사에 대한 기억들을 되새기면서 한국 사회에 대한 안전을 항상 염두에 두는.
사회적인 참사의 생존자와 피해자 모두를 지원하기 위해 마련된 특별 법안도 국회 문턱을 넘지 못했습니다. 정신적 의료 지원을 위해서라도 구조에 나섰던 이들까지 지원해야 한다는 전문가들의 지적도 이어졌지만 제도적으로 바뀐 건 아직 없습니다. 세월호 참사 이후에도 10년째 그 자리에 서 있다는 유가족들의 하소연이 나오는 이유입니다. YTN 권준수입니다.
세월호 참사 10주기인 오늘 진상규명 활동을 방해한 혐의로 기소된 윤학배 전 해양수산부 차관이 재상고심 끝에 유죄가 확정됐습니다. 대법원은 오늘 윤 전 차관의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 혐의 재상고심에서 법리를 오해한 잘못이 없다며 징역 1년에 집행유예 2년을 선고한 원심 판결을 확정했습니다. 윤 전 차관은 세월호 참사 이듬해인 2015년 출범한 특별조사위원회의 설립과 활동을 방해하기 위해 예산 조직 축소와 내부 동향 파악 등 11건의 위법한 지시를 내린 혐의로 기소됐습니다.